안녕하십니까? 네, 단풍나무 열매를 닮은 날개 달린 씨앗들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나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는 단풍나무는 아니고요. 단풍나무과의 신나무라고 합니다. 네, 이 신나무는 사람과 친한 식물입니다. 큰 나무이면서 깊은 산보다는 민가 근처 등에 주로 서식합니다. 주로 논둑이나 밭둑, 개울가 같은 곳에 많이 나고요. 가을이면 타는 듯한 붉은 단풍으로 눈길을 끄는 나무입니다. 네, 다른 이름으로는 시닥나무라고도 하고요. 잎은 단풍나무처럼 손바닥 모양으로 다섯 갈래로 갈라지지 않고 세 장으로 갈라집니다. 가운데 잎이 길쭉합니다. 수액 채취로 유명한 고로쇠나무하고는 관은 물론 속이 같은 동속의 나무로 유전적으로 가까운 나무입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명은 다죽초입니다. 뿌리 껍질을 주약재로 쓰고요. 잎과 줄기 껍질, 가지, 열매, 수액 등을 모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뿌리를 좀 파보겠습니다. 네, 큰 나무이기 때문에 뿌리 캐기는 쉽지 않고요. 겹뿌리 하나를 끊었습니다. 이게 신나무 뿌리입니다. 이 신나무는 거풍제습과 소염작용, 사지마비 동통, 관절염, 청열, 명목, 간열 목적, 감모두통, 신경통을 다스리는 약재입니다. 네, 각종 염증을 삭이는 효과가 우수하고 풍을 제거하며 눈을 밝게 합니다. 간 기능을 개선하고 통증을 다스리는 약재입니다. 또한 현대적 관점에서 밝혀진 중요한 효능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국립생물자원관의 신나무에 대한 연구 결과는 이 신나무의 비타민C보다 항산화 효능이 뛰어난 메이플렉신 계열의 물질이 다량 함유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신나무를 달여 먹으면 녹차를 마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노화를 늦추고요. 면역력을 증진하고 탄력 있는 젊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국립산림자원관 연구에서는 이 신나무가 동속의 고로쇠나무보다 훨씬 좋은 양질의 수액을 다량 채취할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고로쇠 수액보다 칼슘은 2배 이상, 수액 생산도 2배 이상 나오는 것으로 밝혀진 약재입니다. 네, 다시 한번 요약하면 이 신나무는 온몸의 마비 증상이나 각종 통증을 다스리는 효능이 있고요. 눈을 밝게 하며 간 기능 향상에 좋습니다. 신장 기능을 강화하고 소변 배출을 원활히 해줍니다. 또한 건위작용으로 위장병에 좋고요. 허약체질 개선에 좋은 약재입니다. 또한 아세타닌이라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몸의 상처 치유가 빠르고 설사를 멎게 하는 작용도 뛰어납니다.
네, 신나무는 독성이 없습니다. 잎과 줄기 껍질, 작은 가지, 열매, 뿌리 등을 달여 마시면 좋습니다. 말린 것은 하루에 10 내지 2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오늘 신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